예, 여기 메뉴판이고요. 어, 대나무 통밥 같은 것도 있고 이걸 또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어, 우육면이랑 탄탄면을 많이 먹고, 아까 다른 분들 드시는 거 보니까 무슨 어, 닭튀김 같은 반찬도 여기 메뉴에는 없는데 일반적으로 대만 분들이 드시는 거는 주문하면 나오는 모양이에요. 아, 예, 드디어 나왔습니다. 이게 홍소우육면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. 좀 반찬, 간단한 반찬 같은 게 있어서 먹을 수 있습니다. 와, 어, 네, 생각보다 그렇게 매콤하진 않은 것 같아요. 면발은 한 중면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아마 우육면이니까 소고기인 것 같은데 커다란 게 들어있습니다. 위에 질은 연하고 약간 장조림처럼 좀 짭짤한 그런 맛입니다. 가격표를 갖다 주네요.
아, 저는 정말 좋아하는 맛입니다. 약간 짭짤하고 매콤해서 별로 느끼한 맛은 없고요. 어, 비슷한 걸 한국에서 살면 자꾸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哦，先不要挡住，先往后退。如果要自己出入的话，抱歉。
哎，小心后面哦。
어, 국물에 한 한국의 라면 정도의 어, 염도가 있어서 밥을 말아 먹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, 근데 사실 소자가 그 자체로 좀 크게 작지 않아서 일단 이것만 먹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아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네, 전반적으로 한국에서도 는 좀 찾기 어려운 맛인데 육개장하고 좀 다르고 약간 짭짤하고 깊은 맛이 있고요. 약간 기름기가 있어서 느끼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누구나 다 잘 먹을 수 있는 맛이라고 생각합니다. 한 번쯤은 다 드셔보실 수 있는 그런 맛인 것 같거든요. 네. 홍소우육면 잘 먹어봤습니다. 저 우육면 먹고 용캉지예 쪽 더 돌아보고 이렇게 찍어보려고 했는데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서.